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팔 일 기준으로 만트라 코인의 최근 주요 이슈들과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집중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시장이 왜 이런 흐름을 보이고 있는지, 또 앞으로 어떤 시나리오를 그려볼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중요한 건 보유자의 관점에서 얼마나 전략적인 대응이 가능한가 하는 점입니다. 만약 급한 상황이라면 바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연락 주시면 빠르게 대응 전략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최근 만트라를 둘러싼 가장 눈에 띄는 이슈는 lockup 해제 물량과 관련된 부담감입니다. 여러 on-chain 데이터를 보면 올 시월 중순부터 일부 초기 투자자들의 lockup 물량이 순차적으로 시장에 풀리는 구조인데요. 이게 단순히 단기 수급을 악화시키는 정도가 아니라 장기 보유자들까지 투심을 위축시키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lockup 해제 일정이 반영된 지난 며칠간의 거래량 급증과 가격 급락은 어느 정도 일치하는 흐름을 보였죠. 특히 국내 거래소보다 글로벌 거래소에서 먼저 움직임이 나타났다는 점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기관이나 주요 보유자의 선제적 정리 매물로 해석될 여지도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글로벌 리스크 요인입니다. 지금 전반적인 코인 시장이 단기 눌림을 받고 있는 상태죠. 비트코인도 잠시 하방 이탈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alt 시장도 덩달아 반응하는 모습입니다. 특히 만트라는 DeFi, 거버넌스, staking 기반의 디에이오형 플랫폼이다 보니 금리, 유동성 관련 이슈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최근 미국의 채권금리 불안, 달러 강세, 중동발 전쟁 리스크 같은 매크로 이슈와 겹치면서 수급이 위축되었고, 이런 거시적 흐름에서 만트라처럼 실사용보단 기대감에 움직이는 코인들은 더 큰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죠. 시장 전반에 risk off 모드에서 벗어나야 반등 기회도 생길 수 있겠지만 그 타이밍을 맞추기 어렵다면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연락 주셔서 rebalancing이나 회복 전략 먼저 상담 받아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세 번째는 프로젝트 자체의 운영 변동입니다. 최근 만트라의 개발팀 측에서는 공식적으로 token economy 개선 및 생태계 확장 로드맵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그 내용을 살펴보면 구체적인 일정이나 파트너십보다는 추상적인 방향성 중심이라는 점에서 시장의 기대엔 미치지 못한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 디에이오 투표 시스템 강화, OM 체인상 DeFi 연계 기능 확대 등의 청사진이 제시되었지만 언제 어떤 식으로 적용될지에 대한 로드맵이 불명확하죠. 이런 부분은 장기적으로는 긍정적일 수 있으나 단기적으로는 재료 선반영 후 매도 흐름을 유도하기 쉽습니다. 특히 큰 상승 이후 호재가 늦게 나온다면 재료가 아닌 출구 전략으로 작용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전망은 어떻게 될까요? 우선 단기적으로는 심리적 바닥을 확인하는 과정이 먼저 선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현재 가격대가 전저점과 맞닿아 있다는 점에서 일부 매수세가 유입될 가능성은 있지만 앞서 말한 lockup 이슈와 글로벌 불안정성이 계속된다면 반등 역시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결국 단기적으로는 기술적 반등에 집중하고 이 반등이 강하게 나왔을 때 전략적 분할 매도를 병행하는 방식이 바람직합니다. 물론 이때 구체적인 매도 타점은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의 주시면 그 시점에 맞춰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중기적으로는 웸체인의 확장성과 디앱 유치 전략이 관건입니다. 만트라 프로젝트는 단순한 거버넌스 토큰에서 자체 생태계를 품은 독립 체인으로 성장하겠다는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부 이더리움 기반 DeFi 서비스와의 브릿지 테스트가 진행 중이며 이 자체 탈중앙화 indexing 서비스와 같은 기술적 인프라 확충도 병행되고 있습니다. 다만 문제는 이 모든 것이 결과로 아직 연결되지 않았다는 점, 즉 기대감은 있지만 시장에서 그것을 근거로 매수하기엔 아직 시기상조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장기적으로 만트라를 긍정적으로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특히 아시아권 기반 디에이오 거버넌스 플랫폼 중에서는 희소성이 있기 때문에 규제 친화적인 프레임을 갖출 경우 기관 유입이나 신규 투자자 접근에 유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 싱가포르, 홍콩, 한국 등에서의 디에이오 제도 정비 움직임과 맞물릴 경우 만트라는 그 수혜를 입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물론 이 역시 정책 변수라는 불확실성이 크기 때문에 기대감만으로 접근하기는 어렵고 객관적인 수급이나 거래량 지표와 같이 병행 분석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투자자분들이 기억해야 할 건 바로 타이밍입니다. 기술적으로 바닥이 나왔든 펀더멘탈이 좋든 결국 중요한 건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올 것인가입니다. 지금처럼 뉴스와 이슈가 혼재돼 있고 가격은 급락한 상태에서는 오히려 정보 과잉 상태가 되기 쉽습니다. 괜히 늦게 반응하다가 고점 추격 매수하거나 이른 손절로 되돌림 못 누리는 상황을 피하려면 전문가의 전략적 시나리오가 필요합니다. 영상 보시고 내 상황에서는 어떻게 대응해야 하지? 라고 고민되신다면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지금 바로 문의 주세요. 빠르게 현재 보유 상태 진단해드리고 보유 유지, 분할 매수, 손절 타이밍 등 상황별 솔루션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내기 전 다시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 잘 보이시죠? 이 이미지를 그냥 스쳐 지나가면 안 됩니다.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앞으로 여러분이 코인 시장에서 완전히 다른 위치에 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수많은 투자자들을 봐왔습니다. 어떤 사람은 단기간에 계좌를 불리고 어떤 사람은 몇 년을 투자해도 제자리이거나 오히려 손실을 봅니다. 그 차이는 바로 정보와 타이밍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건 바로 그 두 가지를 동시에 잡는 방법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번호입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여러분 이 번호를 오늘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아니 기억만 하지 말고 바로 행동으로 옮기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번호는 단순한 연락처가 아닙니다. 이건 여러분과 시장의 가장 깊은 곳, 그 핵심 정보가 오가는 통로입니다. 이 번호로 문자를 보내는 건 정말 간단합니다. 내용은 단 하나, 기회. 이 두 글자가 여러분의 투자 환경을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왜 하필 기회냐고요? 시장에서 돈을 벌 수 있는 건 늘 기회를 잡았을 때입니다. 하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그 기회를 인식하기 전에 이미 지나가 버립니다. 가격이 폭등하고 뉴스가 뜬 뒤에 뒤늦게 들어가서 손해를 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저는 그 기회를 누구보다 빠르게 그리고 명확하게 잡아서 드립니다. 문자를 보내면은 어떤 정보가 오느냐? 바로 세력고래 매집 알림입니다. 코인 시장에서 세력과 고래가 누구인지 아시죠? 막대한 자금으로 시장을 움직이는 존재들입니다. 그들이 움직이면 가격은 따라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세력이 매수를 시작하는 구간은 상승 전 마지막 저점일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그들이 매도를 시작하는 구간은 고점의 확률이 높습니다. 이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알게 되면 여러분은 세력과 같은 방향에서 거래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저는 단순히 세력이 매집 중입니다 라는 추상적인 말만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세력 매수가와 매도가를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어느 가격에서 들어오고 어느 가격에서 나가는지를 구체적으로 알 수 있죠. 이렇게 되면 여러분은 감으로 매매하는 게 아니라 시장을 실제로 움직이는 주체들의 가격대를 기준으로 매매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추가 매수가 정보도 제공합니다. 세력이 한번 매집을 시작한 뒤 가격을 눌러서 더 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시점은 일반 투자자들이 겁먹고 매도하는 순간이지만 사실은 가장 좋은 매수 타이밍일 수 있습니다. 추가 매수가 가격이 공개되면은 여러분은 그 타이밍에 맞춰 물량을 늘리고 평균 매수가를 낮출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수익률은 훨씬 커집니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혼자서 이런 정보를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차트를 몇 시간씩 들여다보고 뉴스와 공시를 찾아보고 거래소 호가창까지 분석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걸 실시간으로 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설사 한다고 해도 세력의 의도를 정확하게 읽는 건 어렵습니다. 저는 이 과정을 대신 해드립니다. 그리고 결과만 실행만 하면 되는 형태로 여러분에게 전달합니다. 이게 얼마나 강력한 무기인지 아셔야 합니다. 시장의 변동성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손실을 보고 떠나지만 변동성을 기회로 보는 사람은 그 안에서 수익을 챙깁니다. 세력과 고래의 매집 구간, 매도가 구간, 추가 매수 타이밍을 안다면 여러분은 변동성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 변동성이 여러분의 수익 기회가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모든 과정이 복잡하지 않다는 겁니다. 문자 한 통이면 됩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기회라고 보내는 것. 그 순간부터 여러분은 세력과 고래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알게 됩니다. 시장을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라 시장을 예측하고 준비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혹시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좋은 걸 왜 무료로 주지? 이유는 간단합니다. 저는 구독자분들과 신뢰를 쌓고 싶습니다. 실제로 수익을 만들어드리고 그 경험을 함께 나누고 장기적으로 같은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처음부터 돈을 받으면 절반 이상은 시도조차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문을 열어두면 실제로 효과를 경험한 분들이 오래 남게 됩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이미 다른 수많은 사람들보다 한 발 앞서 있는 겁니다. 하지만 앞서 있는 것과 실제로 행동하는 건 다릅니다. 기회를 눈앞에서 보고도 움직이지 않으면 그건 그냥 정보일 뿐입니다. 정보는 행동으로 옮길 때만 가치가 생깁니다. 시장은 냉정합니다. 세력은 절대 여러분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미 계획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할 일은 그 흐름에 올라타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방법은 간단합니다. 세력의 맷집과 매도가, 추가 매수가를 알고 따라가는 것. 이건 수많은 투자자들이 부러워하는 자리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문자 내용은 기회. 이 한 통의 문자가 여러분을 시장의 변방에서 중심으로 옮겨놓을 수 있습니다. 오늘 행동하지 않으면 내일은 이미 늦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또다시 그때 할 거리라는 후회만 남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기회는 오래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저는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